반도체 투자가 어려운 이유가요, 정말 실적이 엉망이고 반도체가 망할 것 같을 때 사야 되고요. <laughs> 반도체 기업들이 엄청난 이익을 뽑아낼 때 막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여러분들은 팔아야 되거든요. 이 사이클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걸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 사이클을 처음으로 겪으시는 분들은 같이 공부하면서 이 사이클 잘 타면 이게 또 본인의 자산의 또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보예요. <laughs> 아주 캐주얼하고 재밌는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HS 아카데미의 이호석 대표님이랑 그리고 바이오 투자학교의 이혜진 대표님이랑 저랑 셋이서 같이 공저로 책을 준비를 했는데요. 내년 시장을 전망하는 책입니다. 매크로, 테크, 바이오. 그래서 일단 올해의 총정리와 내년 시장을 조망하는 책을 썼는데요. 책만 쓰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강의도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제 반도체 사이클은 2022년 11월이라는 그 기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때가 오픈 AI의 챗GPT가 공개가 됐고, 그때부터 사실 AI 혁명이라는 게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AI 사이클의 시작은 그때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사이클에 어떻게 보면 트리거, 반등의 트리거가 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메모리 반도체라는 거는 결국 수요의 세 축이 되게 중요한데요. 서버 쪽 수요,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PC 세 개의 축이 이제 굉장히 메모리 사이클에서 중요한 건데, 2022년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주가 사이클 자체가 굉장히 가혹하게 하락하고 있었고요. 메모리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이제 반등한 건, 우리 주가 사이클이 반등한 거는 작년 2023년 초부터 반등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업황 사이클은 작년 4분기부터 반등했어요. 그래서 거의 주가가 9개월 선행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올 상반기까지 주가 사이클은 좋았고 업황 사이클은 아직까지는 업사이클 구간입니다. 그런데 이제 성장률이 이제 피크 아웃을 한 거죠. 그래서 아마 업황으로 보면 내년 상반기가 최악일 거예요. 업황은. 근데 업황이 최악일 때 여러분들은 반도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예. 반도체 투자가 어려운 이유가요, 정말 실적이 엉망이고 반도체가 망할 것 같을 때 사야 되고요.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이 엄청난 이익을 뽑아낼 때 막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여러분들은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클을 겪어보신 분들은 이걸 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 사이클을 처음으로 겪으시는 분들은 같이 공부하면서 이 사이클 잘 타면 이게 또 본인의 자산의 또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21일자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일단 이제 실적 발표는 아무래도 이제 성장률에 대한 고민 때문에 주가가 소폭 조정을 받았었는데, 결국 저는 또 다시 또 엔비디아의 어떤 또 랠리가 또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다음 분기 실적 발표 때까지. <laughs> 그래서 빅테크라고 하는 우리 M7이라고 하는 기업들의 내년 시장 전망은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그런데 마냥 좋아지냐? 예, 일단 내년 상반기까지는 무난하게 그래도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하반기는 조금 이제 또 우려할 만한 사안들이 있긴 한데, 올해도 내년도 결국 키워드는 AI이고요. 그 AI 안에서 미국 테크와 국내 테크의 대응 수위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 테크는 어쨌든 AI 혁명을 주도하는 국가고 시장이다 보니까 거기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엔비디아를 주도로 한 AI 가속기 중심으로 수급이 스포트라이트가 집중이 되다가 이제는 서버, 데이터 센터 쪽으로 이제 확장이 되는 그림들, 거기서 이제 브로드컴이나 마벨 테크놀로지 같은 회사들이 부각이 됐고요. 그리고 요게 또 이제 서버가 많아지고 AI 서버는 워낙 또 전기를 먹는 하마다 보니까 전력 인프라 관련주들이 또 많이 움직이죠. 그래서 컨스텔레이션 에너지나 넥스트 에라, 그리고 플루언스 에너지 같은 회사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우리 원전을 또 봐야 됩니다. 그래서 SMR 같은 소형 모듈 원전 뭐 이런 쪽, 뉴스케일 파워 같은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도 관심을 깊게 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전력 인프라가 또 맞물리면서 또 네트워크 인프라에 대한 수요도 커집니다. 왜냐면 그동안에는 어떤 병목이 AI 가속기, 반도체에 있었는데, 이제는 반도체 간의 연결, 그리고 서버 간의 연결, 데이터 센터 간의 연결해서 병목이 없게 하는 기술. 그래서 기존의 구리 기반의 통신이 이제 silicon photonics 같은 광자 기반으로 이제 바뀌게 되고, 거기서 또 수혜를 보는 회사들이 나오게 되죠. 예. 그런 회사들을 계속해서 또 공부를 하게 되고요. 제가 담당하는 강의는 총 9강으로 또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아주 어렵진 않아요. 제가 평소에 하던 강의보다는 좀 더 쉽게, 조금 이제 그동안 우리 이형수 대표의 콘텐츠가 좀 어렵다, 접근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도 좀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매크로 쪽에서는 이효석 대표님, 그리고 바이오 쪽에서는 이혜진 대표님, 그리고 테크는 저, 이런 쪽에 다 강의를 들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테크 같은 경우가 사실 좀 미국 테크보다 난이도가 높습니다. <laughs> 그래서 올해도 제가 이제 하반기부터는 사실 국내 테크 쪽은 보통 이제 분석하시는 분들은 이제 꺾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이제 하반기는 좀 꺾었었는데 결국 이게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내년에 반등을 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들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우리 반도체 양대 산맥이라고 하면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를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그동안에 우리 사이클 산업에서 두 회사가 거의 동조화 보였거든요. 거기서 이제 누가 더 큰 변동폭을 보이느냐가 중요했던 것 같은데, 보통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보다는 좀 더 변동폭이 크지만 그래도 추세 자체는 비슷하게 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역대 사이클 처음으로 이제 두 회사가 완벽하게 decoupling이 되는 사이클이었고요. 요거는 AI 때문입니다. 네, AI 쪽에 완전히 제대로 물을 탄 SK하이닉스는 굉장히 긍정적인 주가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어떻게 보면 AI 흐름에 전혀 올라타지 못한 삼성전자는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또 어떻게 굉장히 달라질 수 있는 변곡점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SK하이닉스는 미국 빅테크들의 흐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AI 쪽, 가속기 쪽에 지금 value chain으로 완전히 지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빅테크들의 CAPEX 뭐 이런 쪽의 흐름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스마트폰이나 PC 같은 내구 소비자들 수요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재고 흐름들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계속 이제 같이 공부하면서 이런 것들을 팔로우하면 테크 투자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이제 내년 미국 테크 같은 경우는 뭐 국내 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테크가 조정을 받으면 아마 국내 테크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내년 중순쯤에 이제 우려하는 거는 미국이 이제 부채 한도 협상 이슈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미국 테크 같은 경우는 이 금리나 뭐 그리고 이제 재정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 지금은 이제 미국 빅테크들의 EPS에서 사실 감세 정책, 트럼프가 이제 기존에 21%의 법인세를 15%로 6%포인트를 인하를 했기 때문에 이게 미국 빅테크들의 EPS 그리고 S&P 500의 EPS도 영향을 미치게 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사실 또 내년 투자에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빅테크들의 CAPEX 흐름은 또 이제 미국 빅테크들의 또 어떤 그 영업 흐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또 실적 발표를 통해서, 그리고 빅테크들의 CEO들의 어떤 말의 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약간 맥락을 잘 읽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은 계속 지켜보면서 팔로우하면서 이제 투자 스탠스를 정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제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하고 거의 인기가 동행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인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인기가 안 좋을 때가 2022년이었거든요. 2022년 하반기 특히 최악이었습니다.
그때 저랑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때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을 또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 업사이클에서 또 많은 수익을 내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제가 인기 없을 때 여러분들은 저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laughs> 힘든 시장인데 그래도 힘내시고요. 가장 또 어두워야지 또 새벽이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오는 업사이클을 잘 준비해서 또 위기를 기회로 잘 만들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